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이 요구하는 것은 적폐청산과 정권 교체 길인데 그 속에 더불어민주당과 국민당이 연대하고 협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연대 협력이 아니라 반대로 연대하려는 거 아니겠어요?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과의 뭐 연대는 없다고 말씀하지만 사실상 그걸 염두에 둔, 염두에 둔 여러 가지 행보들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 그, 그런, 그런 식의 행보라면, 라면 보조 타이어도 안 된다 지금 그러셨어요?
아니, 목적이 달라져 버리잖아요. 보조 타이어는 같은 차 안에 식구인데 빠져나가는 것이죠.
어. 아, 아, 그, 그렇게.
다른 차를 타는 거죠.
아, 그러니까 비문 혹은 뭐 반문 연대 이런 것을 꿈꾸면서 이른바 다른 진영, 보수 진영과 손을 잡는다면 이게 뭐 기계적인 건 아니더라도 그쪽 지지자들을 흡수하려고 한다면 보조 타이어도 안 되는 것이다.
네. 아니, 꼭 그런 개념보다도 차가 달라지는 거죠. 같은 차량 식구.
차가, 차가 달라지는 겁니까? <laughs> 타이어가 다른 차에 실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되면?
네, 그렇겠죠.
아니, 그런데 이거는 경쟁 아닙니까? 본선에서 이제 경쟁하려면은 당연히 뭐 중도층도 흡수해야 되고 보수층이라고 하더라도 나와 뜻이 맞으면은 찍어주십시오라고 호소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정확하게 에, 자유한국당 바른정당과의 구별 정립에서 어, 같이 경쟁하는 것은 뭐 저희들이 경쟁 속에 협력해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와 인터뷰를 하신 게 한 일주일 정도가 됐는데 사실은 일주일 동안 안지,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거의 모든 여론조사에서 상승을 했습니다.
네.
특히 어제 나온 내일신문과 디오피니언 합동 여론조사에서는 문 전 대표하고 안 전 대표 간의 양자 대결을 가정하고 질문했을 때 안철수 전 대표가 이기는 걸로 이제 처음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큰 이슈가 됐어요.
네.
확인을 캠프에서도 하셨죠, 문 캠프에서도.
그 여론조사 그 유선전화 사십 퍼센트, 인터넷 조사 육십 퍼센트로 돼 있고 무선전화를 하나도 안 했더라고요.
아하.
그리고 실제로 이해가 안 되는 게 우리 당 지지도가 지금 모든 여론조사에서 사십 퍼센트를 넘잖아요.
예.
근데 거의 한 이십 퍼센트대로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아, 그 여론조사에 따르면
예, 예, 예. 십오 내지 이십 퍼센트가 적습니다.
민주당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대로 나왔어요.
예, 예.
그걸 보더라도 이게 신빙성이 떨어지고 실제로 이런 조사하는 의도가 대단히 불순한 거 아닙니까? 완전히 그 다섯 명의 후보가 현재 거의 확정되어 가고 있는데 각 정당에 다른 정당을 완전히 무시하고 일 대일 구도로 안철수, 문재인 개인 간의 뭐 호불호 이러한 여론조사는 뭔가 문재인 후보한테 흠집을 내기 위한 그러한 여론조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흠집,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질소 포장과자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질소 포장 과자요? 이거 부풀어진 과자?
그렇죠. 가보면 봉지를 뜯어보면 과자는 얼마 없고 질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상당히 당혹스러울 때가 많잖아요.
예, 예.
안철수 후보를 띄워주려고 막 질소를 막 과자 봉지에 집어넣고 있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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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워주려고 지금 질소를 막 투입하고 있다?
예. <laughs> 예, 예.
어.
그런데 그런 이제 봉지를 뜯어보면 질소는 날아갈 것입니다.
근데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자꾸 이제 양자구도 일 대일 프레임 얘기를 하, 하는 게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유리하니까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걸 텐데.
이 신문사의 여론조사 기관이 이런 식으로 여론조사를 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 이런 것이죠.
음흠. 아, 그런 말씀.
이게 선관위 문제 제기를 지금 할 것입니다.
문제 제기를 선관위 측에다가. 근데 실제로 이른바 뭐 비,
기호 삼 번 문재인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반문연대, 비문연대, 저 문재인을 두려워하는 적폐연대에 불과합니다. 저와 민주당은 국민과 연대하겠습니다.
예, 이변은 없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로 문재인 전 대표가 선출됐죠. 전국 순회 경선에서 사전 전승이고요. 누적 득표율은 오십칠 퍼센트였습니다. 분명히 당내 경선 과정에서는 문재인 대세론 존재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본선에서도 이 대세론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어가야 하는 게 이분의 과제겠죠. 문재인 캠프 송영길 총괄본부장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아, 송영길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선 투표까지 가면은 해볼만 하다. 이게 이제 안희정 후보 생각이기도 했고 이재명 후보 바람이기도 했는데 결국은 결선 없이 확정이 됐네요.
네.
예, 어떤 부분이 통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우리 지지자들 또 국민들께서 정권교체 열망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도 누가 상대적으로 준비되어 있는가, 검증되어 있는가, 또 전체를 통합할 수 있는가 이것을 잘 보고 빨리빨리 본선 준비하라고 <laughs> 어제 확정해 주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 대세론이라는 게 결국 경선에서는 통한 셈이에요.
꼭 대세론보다는 저는 이제 도구론이라는 말을 쓰고 싶은데, 이, 예, 지금 이 시대의 국민이 요구하는데 쓰임받는 도구이다.
도구론이요.
즉 국민이 대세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국민이 대세고 그 대세들이 뽑아준 도구다. 문재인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일 항 이 항을 노래로 만들어 부르는 국민은 아마 <laughs> 대한민국 국민밖에 없을 것입니다.
<laughs> 예, 촛불 집회에서 그랬었죠.
예.
예.
에, 오죽했으면 그렇겠어요. 그래서 이 단절된 청와대를 무너뜨리고 국민과 소통하는 대통령, 청와대를 국민에게 돌려드리고 정부 총합청사로 옮기는 대통령, 이런 바라는 그 열망을 누가 가장 잘 대변할 수 있을까?
음.
상대적으로 문재인 후보가 도구로 선택받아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 당에서는, 당의 경쟁자들 중에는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 도구로.
네,
문제는 이제 본선에서도 그 도구로 확실하게 쓰임을 받느냐, 선택을 받느냐, 이 부분일 텐데, 아, 국민의당은 이제 사실상 안,
네, 말씀을 했고 그런 행보는 계속되어 갈 것입니다.
예, 예. 끝으로 짧게, 아, 이제 본선에 임하게 되는 각오랄까요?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에, 너무 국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다 어떤 지도자든지 완벽한 지도자는 없습니다.
음.
부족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더욱 겸손한 자세로 도구로 쓰임받겠다는 자세로 국민을 섬기면서 어, 나가겠습니다.
음흠.
그래서 국민들이 자랑스러워하는 대한민국, 우리 대통령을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대통령이 탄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지금 끝내, 끊으려는데 이 질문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제 본선 과정에서는 혹독한 검증이, 경선보다 더 혹독한 검증들이 시작이 될 텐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아들의 취업 특혜 의혹이 불거지고 있는데, 이거 뭐 십 년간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도 뒤져서 안 나왔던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안 나와도 나올 때까지 더 뒤지겠다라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laughs> 이제 검증이 필요하다. 그것도 다 받아낼 자신 있으십니까?
아니, 뭐, 다 티비 토론 같은 데서 질문하면 당연히 답변하고 해가야 되는데, 저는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 좀, 좀 낯이 부끄러우지 않을까요?
예. 예, 예.
그동안 그, 이 수많은 최순실 적폐를 국정감사부터 계속 은폐하고 막아오는데 앞장서왔던 세력 아닙니까? 아, 자신의 들보를 봐야 된다고 보여지고, 국민의당에서 그런 검증 뭐 요구한다면 한다면 당연히 그에 대한 답변해 갈 거고, 동시에 안철수 후보나 그 주변 여러 가지 논란이 많습니다.
어. 예. 예.
그런 검증도 당당하게 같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안철수 후보에 대한 검증도 확실하게 하겠다 준비 중이시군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런 것이다.
예.
예, 본선에서 어, 정말 좋은 대통령을 뽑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야겠습니다. 좋은 정책들도 많이 선보여 주시고요. 오늘 고맙습니다. 라고 호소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정확하게 에, 자유한국당 바른정당과의 구별 정립에서 어, 같이 경쟁하는 것은 뭐 저희들이 경쟁 속에 협력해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와 인터뷰를 하신 게 한 일주일 정도가 됐는데 사실은 일주일 동안 안지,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거의 모든 여론조사에서 상승을 했습니다.
네.
특히 어제 나온 내일신문과 디오피니언 합동 여론조사에서는 문 전 대표하고 안 전 대표 간의 양자 대결을 가정하고 질문했을 때 안철수 전 대표가 이기는 걸로 이제 처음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큰 이슈가 됐어요.
네.
확인을 캠프에서도 하셨죠, 문 캠프에서도.
그 여론조사 그 유선전화 사십 퍼센트, 인터넷 조사 육십 퍼센트로 돼 있고 무선전화를 하나도 안 했더라고요.
아하.
그리고 실제로 이해가 안 되는 게 우리 당 지지도가 지금 모든 여론조사에서 사십 퍼센트를 넘잖아요.
예.
근데 거의 한 이십 퍼센트대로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
아, 그 여론조사에 따르면
예, 예, 예. 십오 내지 이십 퍼센트가 적습니다.
민주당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대로 나왔어요.
예, 예.
그걸 보더라도 이게 신빙성이 떨어지고 제기를 지금 할 것입니다.
문제 제기를 선관위 측에다가. 근데 실제로 이른바 뭐 비,
기호 삼 번 문재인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반문연대, 비문연대, 저 문재인을 두려워하는 적폐연대에 불과합니다. 저와 민주당은 국민과 연대하겠습니다.
예, 이변은 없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로 문재인 전 대표가 선출됐죠. 전국 순회 경선에서 사전 전승이고요. 누적 득표율은 오십칠 퍼센트였습니다. 분명히 당내 경선 과정에서는 문재인 대세론 존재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본선에서도 이 대세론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이어가야 하는 게 이분의 과제겠죠? 문재인 캠프 송영길 총괄본부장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아, 송영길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결선 투표까지 가면은 해볼만 하...
중요한 것은 국민이 요구하는 것은 적폐청산과 정권 교체 길인데 그 속에 더불어민주당과 국민당이 연대하고 협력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연대 협력이 아니라 반대로 연대하려는 거 아니겠어요? 바른정당과 자유한국당과의 뭐 연대는 없다고 말씀하지만 사실상 그걸 염두에 둔, 염두에 둔 여러 가지 행보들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 그, 그런, 그런 식의 행보라면, 라면 보조 타이어도 안 된다 지금 그러셨어요?
아니, 목적이 달라져 버리잖아요. 보조 타이어는 같은 차 안에 식구인데 빠져나가는 것이죠.
어. 아, 아, 그, 그렇게.
다른 차를 타는 거죠.
아, 그러니까 비문 혹은 뭐 반문 연대 이런 것을 꿈꾸면서 이른바 다른 진영, 보수 진영과 손을 잡는다면 이게 뭐 기계적인 건 아니더라도 그쪽 지지자들을 흡수하려고 한다면 보조 타이어도 안 되는 것이다.
네. 아니, 꼭 그런 개념보다도 차가 달라지는 거죠. 같은 차량 식구.
차가, 차가 달라지는 겁니까? <laughs> 타이어가 다른 차에 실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되면?
네, 그렇겠죠.
아니, 그런데 이거는 경쟁 아닙니까? 본선에서 이제 경쟁하려면은 당연히 뭐 중도층도 흡수해야 되고 보수층이라고 하더라도 나와 뜻이 맞으면은 찍어주시다.
네.
이게 이제 안희정 후보 생각이기도 했고 이재명 후보 바람이기도 했는데 결국은 결선 없이 확정이 됐네요.
네.
예. 어떤 부분이 통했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우리 지지자들 또 국민들께서 정권 교체 열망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도 누가 상대적으로 준비되어 있는가, 검증되어 있는가, 또 전체를 통합할 수 있는가 이것을 잘 보고 빨리빨리 본선 준비하라고 어제 확정해 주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 대세론이라는 게 결국 경선에서는 통한 셈이에요.
꼭 대세론보다는 저는 이제 도구론이라는 말을 쓰고 싶은데, 이, 예, 지금 이 시대의 국민이 요구하는데 쓰임받는 도구이다.
도구론이요.
즉 국민이 대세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국민이 대세고 그 대세들이 뽑아준 도구다, 문재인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 대한민국 헌법 일 조 일 항 이 항을 노래로 만들어 부르는 국민은 아마 <laughs> 대한민국 국민밖에 없을 것입니다.
<laughs> 예, 촛불 집회에서 그랬었죠.
예.
예.
예, 오죽했으면 그렇겠어요. 그래서 이 단절된 청와대를 무너뜨리고 국민과 소통하는 대통령, 청와대를 국민에게 실제로 이런 조사하는 의도가 대단히 불순한 거 아닙니까? 완전히 그 다섯 명의 후보가 현재 거의 확정되어 가고 있는데 각 정당에 다른 정당을 완전히 무시하고 일 대일 구도로 안철수, 문재인 개인 간의 뭐 호불호 이러한 여론조사는 뭔가 문재인 후보한테 흠집을 내기 위한 그러한 여론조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어, 흠집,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질소 포장과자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질소 포장 과자요? 이거 부풀어진 과자?
그렇죠. 가보면 봉지를 뜯어보면 과자는 얼마 없고 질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상당히 당혹스러울 때가 많잖아요.
예, 예.
안철수 후보를 띄워주려고 막 질소를 막 과자 봉지에 집어넣고 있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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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띄워주려고 지금 질소를 막 투입하고 있다?
예. <laughs> 예, 예.
어.
그런데 그런 이제 봉지를 뜯어보면 질소는 날아갈 것입니다.
근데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자꾸 이제 양자구도 일 대일 프레임 얘기를 하, 하는 게 국민의당 입장에서는 유리하니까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걸 텐데.
이 신문사의 여론조사 기관이 이런 식으로 여론조사를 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 이런 것이죠.
음흠. 아, 그런 말씀.
이게, 이게 선관위 문